안녕하세요. 한수정입니다. 비즈니스를 하면서 난처했던 적이 있나요? 언제였습니까? 라는 말에 어우, 중요한 자리에 명함을 갖고 가지 않았을 때요. 아니면 명함이 똑 떨어졌을 때요. 라고 대답하신 분들이요, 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. 명함은 처음 대면하는 상대에게 나 자신을 표현하는 수단이자 그 사람의 얼굴입니다. 그런데 명함을 미처 챙겨가지 못했다? 이건 굉장한 신뢰이자 비즈니스의 기본 자세가 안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저와 함께 명함을 주고받는 매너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명함을 주는 매너 그 첫 번째는요, 깨끗한 상태로 여유 있게 준비하되 반드시 명함 지갑, 명함 케이스를 사용한다입니다. 휴대폰 케이스나 지갑에서 명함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. 명함은 나의 얼굴입니다. 반드시 명함 지갑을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는 명함을 줄 때는 일어서서 정중하게 인사를 하고 왼손으로 받쳐서 오른손으로 준다입니다. 세 번째, 명함을 건넬 때는 그 위치가 상대방의 가슴 높이로 일어서서 건네준다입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명함의 방향인데요. 나를 기준으로 읽기 좋은 방향이 아니라 예, 상대방이 읽기 쉽도록 돌려서 주고 이때 자신의 소속과 이름을 밝혀야 합니다. 명함을 건네는 순서는 악수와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. 손 아랫사람이 손 윗사람에게 또는 손님이 먼저 건네는 것이 명함의 매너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명함을 받을 때의 매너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. 명함을 받을 때 역시도 일어서서 두 손으로 공손하게 받습니다. 두 손으로 받는 것이 기본 매너이지만 왼손을 오른손 팔꿈치에 이렇게 대어주고 받는 것도 괜찮습니다. 예, 중요한 건 받은 명함을 바로 명함 지갑에 넣는 것이 아니라요. 명함을 준 상대방의 회사, 소속, 이름을 확인합니다. 그리고 난 뒤 명함을 그 미팅이 진행되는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요. 미팅을 하면서 상대방의 이름과 직책 등을 계속해서 언급해 주는 겁니다. 이렇게 대화를 이어나가는 것이 매너를 더하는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혹시라도 상대에게 받은 명함에 모르는 한자, <laughs> 이런 모르는 글자가 나타나면 어떻게 할까요?
하, 나의 무식이 탄로나는 게 아니야? 이런 걱정 때문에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. 정중하게 모르는 글자를 물어보시는 게 매너입니다. 또 그러시는 분은 없겠지만 명함을 받고 이 명함을 만지작 만지작거린다거나 구긴다거나 이러시는 분 안 계시죠? 혹은 미팅이 진행되는 내용을 명함에다가 메모를 하시는 분 없으시죠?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사회생활을 하면서 처음 대면할 때 명함을 주고받는 행위는요, 그 사람을 평가하는 수단이자 첫인상이 결정되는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. 그만큼 명함을 주고받을 때에도 매너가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오늘 배운 내용 꼭 행동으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는요, 전화 매너에 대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, 전화는 누가 먼저 끊는 게 매너일까요? 자세한 내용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